안녕하세요. 라이온스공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곳은 제주도 한경면 고산리에 위치한 구옥입니다. 총 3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 동은 돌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푸른 잔디밭으로 해서 앞에 네모 반듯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수월봉으로 올라가는 올레길과 접해 있습니다. 도로변에 오수관이 매설되어 있어서 이종 근린생활시설도 가능하실 것 같네요. 앞에 보이시는 아스콘 도로가 수월봉으로 올라가는 올레길 코스입니다. 보통 단독주택 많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대지 평수가 100평, 120평 내외 정도로 되어 있는데 이곳은 대지 평수만 216평, 5평 사이로 넉넉하게 그리고 여유롭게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돌집 내부에 안쪽에 내장을 한다고 살짝 내장재를 인테리어 하셨는데 걷어내면 돌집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돌집 바로 옆에 있는 창고인데 구옥이죠. 안에 있는 내부 인테리어 조금 살리셔가지고 카페나 공방, 음식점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대들보를 그대로 살리면 고즈넉한 그런 인테리어가 나올 것 같네요. 지금 보이시는 곳은 메인 주택입니다. 본 물건의 장점은 대지 위에 올라와 있는 건물 3동 모두 양성화 되어 있다는 겁니다. 양성화가 된 집은 사업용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오래된 구옥 같은 경우에는 양성화가 되지 않은 건물들도 많은데요. 양성화가 불가능한 것도 있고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장점은 구옥을 모두 양성화를 해 놓으셔서 따로 양성화 비용이나 그런 부분에서 경제적인 이득을 가지실 수 있고요. 이곳은 뒤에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시려고 하다가 잡초들이 무성히 나서 덮어두신 곳인데 대지 평수가 워낙 넓다 보니까 텃밭, 방금 보신 텃밭만 해도 한 10여 평 될 것 같네요. 고산리에 고즈넉하고 조용하고 한적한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